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왔습니다. 저번에 머그컵을 리뷰했었잖아요. 오늘은 또 새로 와가지고 달력이 왔습니다. 자, 일단은 달력이 여기 와가지고 여기 보면은 던전앤파이터 되어 있죠? 음, 반대로 찍혀있지만 아마 영상에서는 똑바로 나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요거를 한번 뜯어보죠. 내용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물이 되어 있어요. 던전앤파이터 이천이십삼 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요거는 내용물을 봐야 되니까 한번 봉지를 뜯어볼게요. 자, 일단 비닐을 뜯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첫 장은 요렇게 이천이십삼 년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래가지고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마지막 달력, 달력에 원래 있는 거 그리고 요 뒷장에 보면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남격과 일러스트죠. 이런 식으로 십이월 달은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자, 일월달, 일월달은 요렇게 남기검사 다섯 명 요렇게 찍혀있고, 자, 이월달은 남건어들 요렇게 되어 있고, 자, 삼월, 자, 삼월달은 요렇게 여격가, 그리고 사월달은 남프리스트들, 그리고 오월달은 여법사들, 그리고 유월달은 여프리, 음, 칠월달은 여도적들, 자, 그리고 팔월달은 남법사들, 그리고 구월달은 여건어들, 그리고 시월달에는 나이트, 그리고 십일월달은 마창사들, 그리고 십이월은 총검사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요렇게 외전 캐릭터. 아, 요걸 안 봤네요. 어, 제일 첫 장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입니다. 네, 십일월 달 달력에 보면은 여기검사들. 마지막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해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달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간략하게 요 던파 달력에 대해서 한번 봤었는데 깔끔하고 뭐 괜찮네요. 간단하게 쓰기 좋을 정도. 자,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짤막하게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